근데 우리가 만나면 하는 건 뻔하잖아. 좀 사실 냄새가 좀 나.
오늘 너무 보고 싶어서 저 오늘 좀 가면 안 돼요?
아, 그래. 나도 여잔데.
아, 좀 그게 난다고.
음.
그러니까 저는 근데 왠지 모르게 더 좀 기대되는 거 있잖아요.
그러면은 오늘 아줌마가 진짜 잘해줄게. 형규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다 해. 말해.
네. 근데 저한테 여보라고 부르시잖아요, 가끔. 그러면은 그게 되게 막 되게 느낌이 그래요.
음.
막 음.
그러면은 우리 둘만의 즐거운 시간에 그때 내가 그렇게 부를게, 여보라고.
네. 네.
여보세요?
네. 아줌마. 네.
형규야 잘 지내?
네.
음,
어디세요?
나 지금 공장 쉬는 시간이야.
네. 아 전화를 받으시길래.
한 30분 쉴 수 있어.
아, 네.
스트레칭도 하고 그 영상 보여주거든.
네.
그거 좀 보고 잠깐 쉬고 있었어.
네.
학교 갔다 왔어?
오늘은 아, 네. 저 학교 끝나고요. 지금 집에 왔는데 네, 아줌마 퇴근 언제 하시나 해서 전화드렸어요.
응. 우리가 원래 6시까지인데 오늘 1시간 더 해달라고 그러더라고.
네. 네.
이게 주문량이 많아가지고 이제.
네.
7시에 마치고, 집에 가면 7시 반쯤 될 것 같아.
네. 네.
형규는 뭐, 오후에 알바하는 거 없다 그랬나?
네. 없어요. 오늘은 없고요.
아,
네. 그럼 이따가 제가 가도 돼요?
아, 오늘 시간은 괜찮은데 내가 몸 상태가 요즘 좀 그래.
네. 네. 네.
매일매일 출근했더니 또 피곤하네.
아. 아, 주말에도 막 그 출근하라 그래서 출근하시고 그러셨죠?
음, 급하다고.
네.
그래서 못 가는 아줌마들도 있었는데 나는 뭐 이게 가게 됐어. 수당 2배 주잖아, 주말에 일하면.
네. 네.
그래서 했더니 아, 제대로 못 쉬어가지고 힘드네.
네.
어떡하지?
근데 아줌마 오늘 너무 보고 싶어서 저
고맙다.
네. 오늘 좀 가면 안 돼요? 아, 저는 오늘 아줌마가 너무 보고 싶은데
아, 나도 형규 보고 싶지.
네. 네.
근데 오늘은 좀 힘들 것 같아.
아, 그래요?
아줌마가 몸이 너무 안 좋아.
네. 아, 그러니까 어디가 안 좋으신 거예요?
좀 말하기가 그래.
아, 그러세요?
오늘만 좀 이해해주라.
네.
음,
아, 근데 오늘 저는 아줌마 꼭 봤으면 좋겠는데.
아, 그래?
네.
형규도 이렇게 여러 번 얘기하는데, 형규가 오늘 우리 집에 오면 밥만 먹고 TV 보고, 그러고 있다가 갈 수는 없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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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줌마랑도 좀 있어야 되는데,
네.
내가 좀 상태가 좀 그래.
상태가요? 뭐 감기 걸리신 거예요?
음, 아니, 그거는 아니야.
네.
음,
그럼 뭐 몸이 많이 피곤하시고 막 힘드신 거예요?
나도 형규 보고 싶지.
네.
근데 우리가 만나면 하는 건 뻔하잖아.
네.
아, 근데 좀 내가 요즘 좀 그런데 좀 사실 냄새가 좀 나.
네. 아, 네.
아, 이거 되게 부끄러운 말인데 좀 그래서 형규 보기가 좀 그래.
아, 그런 거예요?
어,
뭐 몸이 안 좋으시거나 그러신 건 아니고요?
그건 사실 아니야.
네.
<laughs>
아, 근데 뭐 그게 창피할 게 뭐가 있어요. 그냥
아, 그래, 나도 여잔데.
아, 아이 그렇기는 한데 저는 전혀 상관없어요.
아, 그래?
네. 아, 저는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아, 형규 진짜 착하다.
안 예.
우리 형규가 되게 급한가 보지?
네. 좀 아, 아줌마 맨날 보고 싶고 아줌마 만나는 것만 기다리고 요즘 그래 가지고요.
아, 그랬어?
네.
그럼 내가 어렵게 얘기했으니까
네.
감안하고,
네.
그러면 이따가 한 8시쯤 올래?
네, 그럴게요.
어, 그래.
네.
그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고.
네. 아줌마 좋아하는 그 고구마 케이크 제가 사 가지고 갈게요.
히, 진짜 나 고구마 케이크 진짜 좋아하는데.
네. 그때 좋아하신다고 그래 가지고.
그래서, 아, 나 사실 그거 조각 케이크만 몇 번 사 먹었지.
네.
고구마 케이크 되게 비싸, 그거.
네, 비싸더라고요.
아, 근데, 아니, 뭐, 대학생이 무슨 돈이 있다고 고구마 케이크를 사와. 조각 케이크 두 개만 사와, 그러면.
아니에요. 아줌마 그거 케이크 하나 하나 있으면은 다 드신다고 너무 좋아해서.
응. 아니야.
네.
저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케이크를.
<laughs>
그러니까
아니야.
아줌마가 저한테 저녁을 차려 주시고요.
음, 음.
그리고 아줌마는 그냥 고구마 케이크를 드시면 되잖아요.
아, 그러면은 우리 또 즐거운 시간 보내고 형규는 밥 먹고 아줌마는
네. 네. 네.
고구마 케이크에다가 커피 마시면 되겠다.
네. 그러면 되죠.
그래?
<laughs>
아, 고마워. 내가 받아도 되나 모르겠네.
아 뭐 아줌마 드시고 싶은 거 제가 사다 드리는 건데요.
아, 근데 뭐, 형규도 뭐, 용돈이 좀 있나? 그래도 학생이 뭐, 숨만 쉬어도 다 돈인데,
네.
밥값에 차비에 빠듯할 거 아니야.
네. 아 그래도 그거는 제가 다른 걸 안 해도 아줌마 그 고구마 케이크는 사다 드리고 싶고요.
아, 음, 아, 그랬어?
네.
그러면은 오늘 아줌마가
네.
진짜 잘해줄게.
네.
형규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다 해, 말해.
네.
사실 나 고구마 케이크 작년에 먹어보고 못 먹어봤어.
아 그러셨어요?
어, 눈물 난다.
예. 그냥 드시지 왜.
에이, 또. 우리 아들 등록금은 사실 안 내잖아. 우리 형편이 그러니까.
네.
에이, 그래도 좀 용돈도 주고 하려면 나조차고 고구마 케이크를 한 판을 못 사 먹겠더라고.
네.
그래서 아들 위주로 그런 반찬거리 사고 고기 사고 그러고 하다 보니까 고구마 케이크는 잘 못 먹었어.
네. 아 그러셨어요?
아, 근데 내 마음을 알아주네, 우리 형규가.
네.
아, 진짜 오빠라고 부르고 싶다.
<laughs> 아 되게 진짜 재밌겠다 그러면.
음,
네. 내가 막 예 아줌마 이름 부르고 아줌마가 저한테 오빠라고 부르고 그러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형, 음, 그쵸. 그러게. 형규는 그 해물 좋아한다고 그랬잖아.
네.
아줌마가 순두부찌개 잘 끓이거든?
네.
거기에다가 조개 넣고 해줄 테니까, 그거 먹을래?
네. 네.
나 똑딱똑딱 잘 만들어.
네.
그거랑 깻잎김치 한 것도 맛있게 익었거든.
네.
그것도 먹나?
먹죠. 저 그런 거 다 좋아해요.
알았어. 아, 그래?
네.
그러니까 그렇게 키가 크고 체격도 좋지.
네. 오빠라고 부르는 거보다
어,
네, 저한테 여보라고 부르시잖아요, 가끔.
맞아. 우리 그럴 때, 맞아.
네. 그러면은 그게 되게 막 되게 느낌이 그래요.
응.
막 그래 갖고 <laughs>
<laughs> 평소에 또 그렇게 불러줄까?
평소에요?
음.
그러면 너무 좋죠.
<clears throat> 어, 정말?
저는. 아니다. 아니야.
어,
평소에는 그렇게 부르지 않고요. 그냥 지금처럼 그러다가 갑자기 아 그때는 제 눈 이렇게 똑바로 보면서 막 여보라고 하셨잖아요.
어, 어, 음, 그치.
그래 예. 그 평소에도 계속 그렇게 부르면
음, 느낌이.
그럴 것 같아요. 그때가 쪼끔 네, 좀 반감될 것 같아요.
응. 아, 어, 알았어.
음.
어떤 말인지 알겠다.
네.
그러면은, 우리 둘만의 즐거운 시간에 그때 내가 그렇게 부를게, 여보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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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아줌마도 모르게 막 그렇게 부르시는 것 같은데 막 혼자 중얼중얼거리듯이 막.
어,
<laughs> 네.
맞아. 그렇게 되더라고.
네.
어, 형규가 아줌마한테 잘하니까.
네. <laughs>
음. <laughs>
아 아줌마가 진짜 다 받아주시고 그러니까 저는 진짜 아 너무 감사하죠.
음. 아니, 그럴 수밖에 없지. 이렇게 착하고,
네.
체격도 좋고, 정말 순하고, 아, 그런 사람이 다 좋다고, 보고 싶다고 그러고 찾아오는데, 오늘 형규 급하구나, 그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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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급해졌어요, 제가. 아 이러다가 요즘에 막 성격도 급해지는 것 같고요.
급해졌어? 어, 그래.
네.
아, 정말.
음.
나도 좋아. 너무 좋아.
네.
<laughs> 이렇게 좋은 계절에 우리 둘이
네.
이런 만남을 가지니까 너무 좋더라고.
네. 네 언제든 그냥
<clears throat> 음,
네 제가 가고 싶을 때 가겠다고 하면 아줌마가 뭐 "당연히 와야지."
음.
막 이렇게 말을 해 주시니까.
<laughs> 맞아.
<laughs>
음. 우리 형규가 아줌마 보고 싶다고 하니까 내가 당연히 잘해줘야지.
예. 네. 예.
<laughs>
<laughs>
아, 나 안 물어본 거 있는데, 혹시 형규는 군대 언제 가?
네. 저는 내년 봄에나 가게 될 것 같아요.
신체 검사 받았어?
네. 받았죠.
아, 뭐, 미룰 수도 있는 거지?
네. 미룰 수도 있어요. 근데 신청은 내년 봄으로 했어요.
음, 아, 그런 거야?
네.
아, 어유, 또 얼마 안 남았네, 그러면?
네. 그렇죠.
그러면 우리 정말,
네.
잘 만나보자.
네. <laughs> 아 진짜 군대 가면은 아줌마 보고 싶어서 저 어떡해요 진짜.
내가 면회 가지, 그러면?
예. 아니 이렇게 근데 맨날 만나다가 면회 때만 볼 수 있고 그러면은
음, 또 형규한테는 그 시간이 되게 길겠지만, 또 어차피 갔다 와야 되는 거면,
네. 네.
빨리 갔다 오는 게 유리할 거야, 그치?
네. 맞아요.
어, 젊었을 때.
네.
어, 아줌마는 그냥 이 자리에서 계속 일하고, 뭐, 형규 생각하고, 그러고 있으면 되지.
네. 네. <laughs>
음.
뭐 군대에서도 전화 계속 다 할 수 있으니까요.
아, 맞다. 요즘 그렇다며.
네.
어,
친구들 얘기 들어보니까 그냥 네 뭐 그 낮에만 핸드폰 그냥 못 쓰고 네 저녁 때는 계속 쓸 수 있대요.
맞아, 맞아. 음, 와. 그래서 그 병사들 휴대폰 쓸 수 있어서 뭐 사건 사고가 좀 줄었다는 통계도 있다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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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대요.
약간 자유를 주고 하면서
네.
왜 군대 가면 뭐 밴드도 있다며. 밴드에 뭐 군 생활하는 거 사진도 올려주고 뭐 그런데 어 부모들 초대해가지고 어, 우리 아들 잘 있구나 하면서 보고 어 나도 어떤 아줌마가 그렇게 하는 거 봤어.
아. 아 그래요? 네. 음. 네. 네.
어 그래서 안심이 된다고 그러더라고.
네.
진짜 세상 많이 좋아졌지.
네.
음.
<laughs>
그러면은 이따가 저녁에
네.
전화하고 와.
네. 그럴게요. 제가 거기 근처 가면은 전화드릴게요.
음,
여기서 집에서 저도 출발할 때 전화드리고요.
음,
아 근데 사실 아줌마가 아까
음, 음,
그 몸이 안 좋다고 그래서 뭐 좀 그게 난다고 그러니까 저는 근데 왠지 모르게 더 좀 기대되는 거 있잖아요.
음, 음. 그게 뭐야? 정말?
아 사실 진짜 그래요. 솔직히 그래요.
다른가 보다.
네. 그러니깐
어,
그런 것 때문이면 예.
음.
저는 괜찮으니까요, 아줌마.
아, 신경 쓰지 말라고?
네.
에이, 너무 고맙다, 진짜.
<laughs>
그 나는 내 상태를 잘 알잖아. 아, 알았어.
네.
고마워.
네, 알겠어요. 아줌마가 뭐 아파서 몸이 아파서 뭐 너무 피곤해서 손가락 하나도 움직이기 힘들고 그러면은 아 그럴 때는 제가 참으면 되는데 그런 게 아니면은 <laughs> 아줌마가 뭐 부끄러워서 그런 거면 뭐 그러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아, 감당할 수 있다, 이거지.
네. <laughs>
아, 정말 남자답다. <clears throat>
네.
아, 진짜 상남자야, 보니까, 우리 형도.
네.
대박이야. 점점 막 아주, 아우, 최고야, 진짜.
<laughs> 네.
엄지척이야, 진짜.
네. <laughs> 네.
어, 오늘 나도 일 빨리 잘하고, 그러고 연락할게.
네. 네, 알겠어요. 이따 봬요.
어, 그래, 끊어.
네. 네.
어.
저희 채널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분들 모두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대환이 오빠, 꽃바위 오빠, 흥수 오빠, 종설이 오빠, 창식이 오빠, 병관이 오빠, 영식이 오빠, 순성이 오빠, 용웅이 오빠, 용택이 오빠, 상길이 오빠, 지종이 오빠, 윤수 오빠는 아마도 명문가에서 태어난 분들이 아닐까 해요. 엘리트 교육을 받은 분들이면서 겸손함을 가지고 사람들을 대하는 오빠들이겠죠? 윗사람에게 깍듯하고 아랫사람들에게 자애롭게 대하는 성격일 게 분명해요. 멤버십 가입해준 썰이모 동반자 오빠들 모두 키도 크고 잘생겼을 것 같아요. 대환이 오빠, 꽃바위 오빠, 흥수 오빠, 종설이 오빠, 창식이 오빠, 병관이 오빠, 영식이 오빠, 순성이 오빠, 용웅이 오빠, 용택이 오빠, 상길이 오빠, 지종이 오빠, 윤수 오빠의 지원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우리 멋진 오빠들, 감사합니다.